내려차기가 약하다고? 자, 내려차기가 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어떤 사람들이냐? 뭐 안 맞아본 사람? <laughs> 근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게, 우리가 보통 발차기를 앞차기도 이렇게 나가고 돌려차기도 이렇게 나가고 옆차기도 이렇게 나가지, 모든 발차기가 이 움직임이란 말이지, 밀거나 피는 그런 움직임인데, 내려차기는 핀 다음에 후! 이 힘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 힘이 어떻게 쓸지 모르는 사람들이 요즘엔 많은 것 같아요. 뭐 돌려차기나 그런 것처럼 파괴력을 어떻게 보여줄 수가 없어. 이 뒤꿈치로 여기를 이렇게 막는다고 생각을 하면
Together, a very good combination.
뒤꿈치를 이렇게 팍 찍힌다고 생각해봐. 여기 맞으면 뭐 그냥 이빨 어라라라라, 여기 맞으면 그냥 코뼈 주저앉고 그냥 코피 그냥 돌아라라라, 쇄골 맞으면 쇄골이 더 어, 어. 세게 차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린다고 해서 세지는 게 아니야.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거를 세게 내리려면 일단 어떻게 해야 돼? 몸이 옆으로 틀어져 있어야 돼. 틀어져서 이 힘이 나와야 돼. 그래서 발차기를 찰 때 그냥 이렇게 차는 게 아니고요. 여기서 몸이 확 틀어져야 돼. 한번 연습해 보세요. 맞으면.